안녕하세요. 꽁이꽁의 꽁이입니다. 오늘은 To the 폴더폰을 <laughs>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
오늘은 캘린더와 배경화면과 시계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시계와 배경화면이 있죠.
네, 잠깐만요. 핸드폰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요즘 보기 그렇게 보기 힘들다던 투지폰, 폴더폰인데요. 아직 초등학생인 우리 동생 꽁이가 이 폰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대로 똑같은 걸 다시 사줬습니다. 자, 이렇게 예스러운 멋을 <laughs> 가지고 있죠. 신나는 꽁이에게 전달해 볼게요.
잠금 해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 동그라미를 누르시고
보여줘 보세요.
캘린더를 누르세요. 캘린더를 누르시면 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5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느리죠? 그러면 빨리 하려면 이렇게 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 귀찮죠? 이렇게 빨리 해서 저는 9일로 넘어갔어요. 자, 일정이 없다 하는데요. 추가가 있습니다. 이걸 절대 안 눌러줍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 바로 이걸 누르세요.
잘 안 보여요.
이걸 누르시면요, 일정 이름을 적어주세요. 저는 놀기 자전거 타기를 해보겠습니다. 자전거 타기 귀찮아서 자전거 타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했죠? 그 다음 위치가 어딜까요? 그러면 어디든 되겠죠? 그럼 저희는 위치를 안 하겠습니다. 자, 자전거 타기로 옮겨졌습니다. 짜잔! 짠! 짠! 짜잔! 그 다음엔 이 빨간색을 누르시면 아예 다 지워지고 그냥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다시 동그라미를 눌러서 편의 가능 바로 옆에 있는 설정을 눌러줄게요. 그 다음 시계를 하겠습니다.
그럼 설정은 4 화면을 누르시면 시계가 있습니다. 시계를 누르시고 아날로그가 있습니다. 아날로그를 하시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변경되었습니다. 뜨죠? 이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짜잔. 아주 잘 보이시나요? 자, 이 동그란 시계가 없었죠? 이 동그란 시계가 없었는데 생겼습니다. 호! 네, 오늘은 배경화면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이 세 가지의 종류를 한, 두 번, 두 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 다시 누르셔서 시계 누르시면 됩니다. 시계 누르셔서 디지털은 아까 한 거죠. 그냥 일반 시계입니다. 12시라면 12시 20분 딱 뜨고 이런 건데, 아날로그는 동그라미에 그냥 집에 달고 다니는 시계 있죠. 그런 거고요. 아날로그는 듀얼 시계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그냥 아무거나 쳐볼게요. 안녕!
벌써 안녕하는 거예요?
네.
왜요? 자, 꽁이의 폰, 뭐지?
투다.
To the 폴더폰입니다. <laughs> 어디 가셨나요? 아? 너무 신난 나머지 없어졌네요. 안녕히 계세요.